다음 우리 김성 목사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 모든 사람에게 죽는 것은 한번 정하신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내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고 또 구원의 약속을 주었습니다. 어, 우리 성준이 또 할머니 이렇게 어, 집사님으로서 하나님 일찍이 예수를 영접하게 하시고 또 믿음 생활하시면서 그 신앙으로 에, 마치 디모데 외조모의 어, 루이스와 또 그 어머니 유니게의 믿음을 받아 내가 내 눈물을 보았고 조상 때부터 섬겨던 그 선하심을 보아서 마지막 감옥에서 그 디모데를 보고 싶어하는 그 사도 바울의 그, 어, 참 안타까운 마지막의 그 서신처럼 어, 우리 성준이가 이곳에 와서 이제 정말 세상적인 슬픔이 있지만 그러나 주님 안에서 언젠가는 다시 만날 귀한 또 그런 아버지 하나님 이 참, 어, 이 공동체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모든 우리 형제와 자매들로부터 축복을 받고 사랑을 받고 위로를 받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어, 성준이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또 육신적으로는 보지 못했지만 그 마음에 이미 받은 사랑을 하나님께서 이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할머니를 잃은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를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고 어디로 갈지도 모르는 그런 영혼을 향해서 그 할머니가 성준이에게 평소에 베풀었던 그 사랑을 가지고 또 이 공동체의 사랑을 가지고 형제 자매들의 사랑을 가지고 또 누나와 언니와 동생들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 목사님 선교사님들의 사랑을 가지고 정말 예수의 사랑으로 이 땅에서 아름답게 멋지게 아버지 하나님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어, 우리는 언젠가는 모두가 다 그 길을 가야 됩니다. 그때가 정해지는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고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예수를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예수를 잘 믿고 정말 이 땅에 필요한 존재로서 훗날에 하나님 앞에 그리고 우리 성준이 할머니 우리 김, 어, 박길례 집사님을 만나뵐 때에 정말 그때에 성준아 수고했다 하고 만날 수 있는 그런 귀한 새로운 언약을 마음에 더 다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귀한 이 땅에 필요한 존재로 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영화에서 살다가 이제 내가 배워서 남을 주는 그런 귀한 어, 진리를 우리가 안고 어, 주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귀한 우리 성진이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에 우리의 모든 위로와 사랑과 그리고 함께 나누는 이 시간을 주님 축복해 주시고, 특별히 성준이와 성준이의 모든 어머니 가족들도 축복해 주시고, 우리 모두가 한 마음으로 영원한 천국에서 만날 기쁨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더욱 열심히 주어진 생애를 잘 살 수 있는 성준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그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모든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니라.
아멘. 자, 예, 하나님의 나라를 예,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예, 첫 번째는 예, 우리에게 그 눈물을 닦아주신다. 오늘의 우리 성준이의 흐르는 눈물을 제가 낮에 한번 몽원을 보는데 이별의 이 슬픔이란 게 얼마나 큰 것인가. 저는 우리 에스더를 가끔 볼 때 한 번씩 이렇게 한 커트씩 탁탁 지나갈, 지나갈 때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 품에 갔을 때 우리 딸은 나를 얼마나 울까, 나를 생각하면서 얼마나 울까, 이런 생각이 한 번씩 들고요. 또 아빠가 없는 세상을 저 딸이 살아갈 때, 힘들고 어려울 때 아빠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생각을 가끔씩 해요. 근데 아들은 별로 그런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근데 딸은 저걸 놔두고 간다 생각하니까 또 이제 또 이번 달에 미국을 떠나게 되는데 저 딸하고 헤어져서 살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지금까지. 이별이라는 것은 있을 수 없었어요. 예, 근데 아, 이제 다 떠나구나 이런 마음도 들고요. 그 이별이라는 게 참, 그 이별의 슬픔의 눈물이라는 게 참 큰 것 같아요. 특히나 사랑하는 우리 성준이는 할머니가 예, 손자, 손녀 중에서 제일 이뻐했다고요. 또 성준이도 할머니를 제일 사랑했고, 그런 할머니를 멀리 이 파라과이 땅에서 예, 마지막 가시는 것도 보지 못하고 이렇게 이곳에서 할머니와의 이별을 예, 슬퍼하는데, 하나님 나라에서는 우리 다시는 이런 예, 눈물이 없죠. 예수님도 굉장히 화가 나셨을 때가 있었어요. 예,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어서 실려갈 때 예, 통분하셨어요. 예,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의 존재가 원래 이런 존재가 아니었다는 거죠. 우리가 원래 죽음이나 사망을 맞이하는 존재가 아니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아들로 딸로 살아가는 존재였는데 아담의 범죄로 우리에게 이런 죽음이라는 참 비참함이 우리에게 있었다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족, 또 여러분이 지금 아직 세상을 살고 계신 할머니들 다 언젠가는 또 헤어져야 될 그런 슬픔 우리가 맞이하게 되죠. 그러나 오늘 예배에 우리가 제목처럼 천국의 환송식입니다. 우리는 참 기쁜 거예요. 왜? 사람이 내 사랑하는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것, 이것만큼 행복한 게 어디가 있겠어요. 그죠? 아, 우리 성준이는 이제 다시 할머니를 만나게 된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다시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 나라에 가서는 할머니와의 이런 이별의 눈물을 다시는 흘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영원한 그 나라에서 우리 영원토록 주님 안에서 살아갈 것이죠. 오히려 우리 성준이는 할머니가 아주 고통이 없는 주님의 품에, 안식의 품에 안겼음을 감사드리고 언젠가 내가 사랑하는 할머니를 볼 수 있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더 이 땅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할머니가 살아계셔서 만약에 우리 성준이에게 유언을 남기고 갔다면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다른 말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성준아, 건강하게, 그리고 예수님 잘 믿고 우리 천국에서 만나자, 이렇게 아마 말씀을 남기셨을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거 파라과이에서 천국 환송식을 하게 됐는데, 우리도 언젠가는 이 길을 우리가 맞이할 때 여러분들이 마지막, 마지막 여러분들이 청년의 때 공부한 날에 이르기 전에 창조자를 기억하라고 하신 것처럼 이때를 항상 생각하면서 예, 예수님이 당부하셨던 것처럼 초상집에는 꼭 가봐라. 너희들이 잔치집에는 갈 필요가 없지만 이런 데는 꼭 가봐라. 그리고 너희도 이런 날이 올 것을 기억하고 항상 그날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매일매일마다 하나님 앞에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오늘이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공동체가 처음으로, 예, 저도 한 이십 년 지금 공동체 안에서 아마 제가 케어하는 중에 부모나 또 이렇게 할머니나 이렇게 소천하신 경우는 이번이 저 처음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우리가 공동체에서 우리가 저녁 시간에 일과를 마친 시간에 우리 천국 환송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예, 정말 예, 이 시간에 멀리 한국에 있는 가족들도 우리 예배를 기뻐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런 공동체 예배를 통해서 오늘도 더 우리 공동체가 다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영혼을 받으시고 우리가 천국 환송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구원으로 인도하시고 또 먼 훗날 다시 천국에서 만날 때 우리가 영원한 슬픔이 없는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감이 우리의 소망되게 하시고 기쁨되게 하시고 가족의 이별의 슬픔이 기쁨으로 변할 수 있는 그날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고성이님 나오셔서 찬송, 예, 천국에서 만나보자. 일단 천국에서 만나보자. 예, 우리 성준이가 천국에서 할머니를 다시 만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사백팔십 장, 어, 개폐 찬송판 이백구십삼 장 천국에서 만나보자.
삼 절. 이제는 교회의 머리 되시고 우리의 구원 되시며 우리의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들까지도 우리를 위해서 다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와 임마누엘 하셔서 동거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 한 영혼을 취하시고 예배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슬픔과 이별이 다시는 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주신 아버지의 크신 사랑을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중심 속에 새기게 하시고 영원토록 이 마음이 변치 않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